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고자 영광을 드리고자 오늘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 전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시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이 혼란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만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약하고 연약한 우리 인간들 아버지여 세상에 휩쓸려서 아버지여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이 혼탁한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믿음의 용사들이 강건하게 굳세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은총 내려주시고 은혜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아버지여 오로지 또한 주님의 복음을 세상 땅까지 전파하고자 열심히 사역하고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사역하는 그 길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복음 들고 나갈 때 아버지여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여 복음을 듣는 모든 이리에게 아버지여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죽어가는 자, 병든 자 모두가 일어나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쉴만한 물가 선교교회도 함께하여 주시사 아버지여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고 기도 제목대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쉴만한 물가 작가의 부흥과 동역자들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위해 코로나19 종식과 영적 회복을 위해 다음 세대와 한국교회를 위해 쉴만한 물가 작가회 작가들을 위해 호명학교를 위해서 시와 찬양 콘서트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사오니 아버지여 선교하는 모든 아버지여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머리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시사 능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아버지여 힘없이 아버지여 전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각 기관 기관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길 원하오니 아버지여 많은 백성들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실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도 능력의 말씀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듣는 이에게 은혜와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직 도착하지 못한 목사님들 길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두가 은혜 받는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